레인 노텔이잖아.
얘네 노텔 노텔 노텔.
진.
미드 걸어도 돼.
교체각 본다.
오케이.
진 걸었다.
오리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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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아나.
확인. 우리 하나 노정아.
야, 너?
잡았어 잡았어.
오, 쉣.
알리 볼게.
좋다.
어 맞아. 그게 나았을 것 같아.
갈리오 먹을 거.
내가 약간 생각을 잘못했다.
Go go.
패승승승 갔으니까 패승승승 가면 돼.
어고.
오케이.
침착하게.
오케이.
가자 가자.
릴리아 할게.
오케이.
오케이.
릴리아랑 그러면 여기서 카밀까지 먹자.
카밀.
릴리아.
릴리아 카밀.
아, 릴리아 카밀이야.
어. 쓰지 않아도 돼.
이러면 레넥톤 나와도 상대 all AD 되거든 거의. 마음 편하긴 해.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랭토 하네.
그러면 케넨에
레넥톤이야 이거.
쭉.
라인전 구도에서만 좀 조심하자.
원딜
무너지는 것만.
확인.
정하고 알리 점하다.
오케이.
top 초반에는 레넥톤 이길만함.
어.
확인. 근데 뭐 있어야 오리 하나 Q 한대?
나는 이거 레드를 leash 받고 할까 그냥?
그래?
너가 정글 최대한 편한 루트로 가. 이거 정글 6렙 빨리 찍는 루트로.
그러면 그거긴 해.
우리 약간 6렙부터긴 해 조합이.
설레.
우리 6렙부터니까 그 전까지 이거 뭐 바위게나 이런 데서 어그러지는 것만 생각하면 돼.
설레.
계속.
인정.
응.
와드 박았고.
레넥톤 보이고.
나이스.
top 초반 주도권 있어.
얘네 만화 쓰긴 했어.
상대 bottom도 leash했다 얘.
마나 썼어?
둘 다 썼어. 페이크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나 안 때릴게.
오케이. 안 때려도 돼. 나 혼자 지금 항상 그래.
top 반피. 나 이거 top 6렙 찍혀 이번에.
알리타 한 번.
top 한번 볼래?
볼게. 나 바이 그거
확인.
우리 스페 6, 스페 6, 스페 6 우리.
먹고 갈게, 포션.
아, 천천히 봐도 돼.
나도 나 6. 나 지금 볼 수 있긴 해.
지금 된다 우리.
나 볼 수 있어.
스페.
볼게.
나 볼 수 있어.
지금 봐야 지금 봐.
봐봐.
이거 탑도
탈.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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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우리 텔, 우리 텔, 우리 텔, 우리 텔.
천천히. 오리부터.
우리부터 우리부터 우리부터.
우리 노플.
오이 오플. 천천히
천천히
간다 이거.
야, 알리타랑 나가 간다.
천천히.
나이스.
공 씹었어.
잔다 애들 다 잔다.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천천히.
좋다.
슬로우 걸었어. 이거 맞딜 치냐?
나 가고 있거든. 알리타랑 나가 둘 다 온다. 얘들 알리타랑 같이 와, 같이 와, 같이 와.
이게 안 되나?
알리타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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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빼자 빼자 빼자
와, 알리타 와.
네?
풀 조심 풀 조심.
빼자 나 피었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갈리오 빼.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빼봐, 그냥 빼봐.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라인 이거 갈리오 나랑 같이 먹자.
까비 까비.
매겨줄게, 매겨줄게.
야 이제 나만 텔 있긴 해. 틀 아까처럼 이런데 와드 박으면 이제 나만 간다.
오케이 오케이. 그부 더 크기 전에 한번 잡자.
나 집 찍을 거야.
하자. 응.
한번 이거 국어형 집타임 잡을 때 top에서 한번 연계 한번 해보면 좋을 듯.
나 이번에 바로 top으로 뛰어볼게 그냥.
top 지금 2 없어 얘.
그거 나
어.
기다려 기다려.
수면 연계해야 돼요 우리 수면.
국어형 기다려야 돼.
너 밀어놓은 다음에.
그거 mid.
전령 썼다 볼게.
Mid.
Mid 한번 막아봐.
나 mid 가지러 가지.
붙으면 얘네 다 싹 다 노정아.
Mid 살짝 내가 가줘야 될 듯? 응.
나 미드 가는. 아 저거 하고 빠질 듯 나는.
갈게 나 갈게. 어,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top 밀어 top
돈만 먹고 뺄 듯 이거.
Top 나 top 보자 top 보자 top
밀어.
아 이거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우리 죽여야 돼.
보자.
나 top 갈게 top 갈게.
어? 텔 없거든? 텔 없거든? 궁 타게 그냥 궁 타게.
근데 나 볼칸 없다. 천천히.
뭐 해봐 잘.
나 궁 있어 궁 있어.
나이스.
따긴 땄어. 타올게 타올게.
어, laning 어그로.
아 불 써야 되네. 아.
까비 까비.
나 이거 집 갔다가 그냥 막을게.
까비 까비.
다른 라인.
나 집 갈게.
mid 막아 우리 mid 막아. 어.
앞테리 막아.
응. 이거 우리 하나 있고.
아 이번 노스텔이긴 해.
야 그분.
야, 이거 뭐야?
오케이.
나 가는 중.
그브 그브 그브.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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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뺄 수 있냐? 봤지야 그거? 우리 못 가준다 우리.
그거 볼까?
nice.
나 풀대 풀대.
오리 하나 봐줘 오리 하나 봐줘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얘네 올라가 다 올라가 빼야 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애들 다 간다.
너네 빼야 돼 너네 빼야 돼.
살면서 살면서.
빼 빼 빼 빼 빼. 돈 먹었어 돈 먹었어.
오케이 nice nice.
까비.
Bottom 밀어 bottom 밀어.
나이스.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이런 bottom 밀어. 게이드 게이드.
좋아.
땅굴에서 집까지 땅굴.
이렇게 계속 운영 돌리면 된다.
응.
야 top dive 당한다.
사이드 당하냐 봤어요?
나 bottom 밀게.
아니야 안 당해 안 당해 안 당해.
당하지? 오케이.
Bottom 텔 bottom 텔.
bottom
레넥톤이야 레넥톤이야.
어차피 뺐다.
레넥톤이야 그거.
그래.
나이스.
16, 20.
살았다. 나 살았다.
그브 노플 이번에 그브
자,
좀 베이드 갔다가
노플.
나한테 묶어줘. 그걸 나한테 묶어주고.
형 바텀으로 하지 마.
나갈게. 그대로 육대.
Nice.
어, 볼만한가?
와봐 와봐 들어와봐.
알리스타
나
나 이거 아래쪽
갔다.
갈게 나 갈게.
이거 궁 조여줄 수 있는데 나 근데 이거 그브 만나.
다 뺄게.
좀 돌아서 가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여기까지만 할까?
돼. 빼봐 빼봐 빼봐.
그러니까 우리 풀 뺐거든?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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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주세요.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이고 까비.
뺀 거 같은데 살짝.
아, 나 W 맞았어 씨.
살 사람만 살아봐 살 사람만 살아봐.
다 살긴 했어.
아 아깝다.
어제
그니까.
우리 하나 노플.
전령 20초야 괜찮아. 천천히 해봐. 나 성장 중 성장 중.
어, 오리 풀 빠졌어.
나 bottom 본다 bottom 본다 이거.
잠깐만. 오케이.
나 텔 되긴 해.
어 기다려봐.
알리스타 mid에 있고. bottom 싸운다 우리.
아, 야, 와드 없냐, 와드?
Bottom 싸웠어. Ward가 없다.
아, 까비. 아, 뭐 minion이 딱 다 사라져.
그냥 이득만 볼게 이거.
어.
응?
아 minion이 다 죽네 이게.
Mid들.
레넥톤 궁 빠졌어 이번에.
까비, 까비.
나 조냐 떴어. 나 풀 도는 타이밍이 중요할 듯?
오케이.
일단 쟤네 원딜 빼고 싹 다 그거라.
이거 그냥 우리 사용도 그냥 빠르게 사용 넘긴 다음에 장로형 봐도 돼 그냥.
노동화라. 어.
그 쇼부 한 방으로 해도 돼.
우리는 최대한 사이드 돌리면서 진짜 장로 바로 말고는 사이드 돌자 계속.
응.
트페 이거 bottom 한번 뛰어볼래?
사이드 계속.
어, 나 이번에 뛸 수 있어.
나도 궁도 있어 이번에.
아 갈리오는 mid에서 저 모습 보여준 게 나을 듯.
오케이. mid에서 보여주면서 할게 나는 게.
나 갈게. 나 이거 텔 일단 봐줄 수 있다.
응.
이거 mid 밀 수 있어 이번에?
어 선push 됐어 이번에 우리.
일단 라인 밀게.
일단 우리 보이고, 그냥 우리 묶어서 깨자.
나 여기 ward하고
타워 깰게 타워 깰게 이번에.
bottom 깨봐. 어차피 top도 밀 거 없어.
릴리아가 없다 근데 우리.
나 뒤에 있어, 나 뒤에 있어.
근데 오리 노텔이잖아 아직.
어 노텔이야. 그브 내려온다 이제.
타워 깨자, 타워 깨자.
타워.
그브 여기 있어. 그브 여기
타워 깨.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있어 얘들아.
2차까지 못해.
아 그브가 아, 그만하지 그만하지.
봐봐.
노플 노플.
풀 뺐어, 풀 뺐어, 풀
오케이.
아야 돼.
뺐어.
응 오케이 오케이.
노플 레이스.
우리 노텔, 우리 노텔. 나 이 집 갔다 top 박을게.
알리 여기 있고.
어.
응. 나 이거 봐, 이거 한번 살짝 한 번만 더 볼게.
오케이.
나오면.
알리 여기 있다 이미
나 top 막으러 갈게.
빨리 저기 있다.
아 막아 막아.
그거 야 알레 알레.
Mid, mid, mid.
텔 탔거든. 일단 천천히.
나도 타긴 했어.
나 살긴 해 이거.
나도 타긴 했어, 텔.
나 궁 있거든?
이거 오리아나 궁 조심.
궁 있거든? 나 궁 있거든?
잡았어.
알리 땄어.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해보자.
확인했어. 살았어. 나 살았어. 나 궁 있어. 나 궁대. 나 궁대.
갈리오 궁대.
나 간다 이거.
어.
나 4초, 4초 궁.
안 된다 안 된다.
그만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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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이거 뒤로 돌게 형. 뒤로 돌게.
어.
이거 살짝 봐줄래?
오케이, 봐줄게.
나 궁은 돼.
나 이거 정비한다
오리아나.
여기, 여기.
그러면?
우리 하나 궁 받았다, 우리 하나 궁 받았다.
오리아나 공기팍 없다 공기팍 없다.
궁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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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대.
이거 쪼여줄게 그러면 같이.
좀
오리아나 오리아나 봐줘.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가기포, 가기포.
멀긴 한데 오리 잡아봐. 오리 잡아봐.
이거든 바로 이을 거면.
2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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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가자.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확인.
스마 싸움 할까?
그럼 해봐. 그냥 해봐.
기회긴 해. 음악싸움 하면서 근데 볼만해. 갈려 풀돌아.
어.
나 풀 돌아, 풀 돌아, 풀 4초.
이거 그브와 갈리오랑 나랑 올라갈까?
야 수면 쓸 거야.
수면 하면 바로 가.
오면은 야 이거 그거 커버해줘 일단.
올라온다.
오케이.
천천히.
얘 걸어볼게 걸어볼게.
오케이.
어.
그부 막아 그부 막아.
나 그브 볼게, 내가 그브 볼게.
그거 죽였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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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죽였어.
레넥 봐, 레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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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넥.
레넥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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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넥톤.
레넥 빠져, 레넥 빠져, 레넥 빠져. 나이스 먹었고, 일단.
나는 아마
아, 형구야, 내 쪽으로 와봐.
나 살았다 나 살았다 나.
나이스, 나이스.
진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아.
아유
내가 탑 내가 먹을게.
먹어라.
지금 이대로만 가자, 운영으로.
이응 이응.
운영으로 가, 운영으로.
알았다.
우리 제일 잘하는 걸로 가, 제일 잘하는 걸로.
야 랩 끝났어. 나 이제 3렙 한다.
아, flag 세우지 마!
오케이.
Flag 세우지 마!
오케이, 오케이. Flag 세우지 마.
천천히, 천천히. 우리 아직 변수 있다, 한타.
천천히 해.
응? 야, 우리
어.
다 왔다 다 왔다.
궁 돌 때만 싸워, 궁 돌 때만, 얘들아.
어,
알았지?
확인.
어.
지금 싸우면 웬만하면 이길 거야, 우리. 이길 수 있어.
지금 미드 걸리면 안 돼.
50초.
야, 텔, 텔, 텔.
아,
위에 레넥 탔다.
텔 어디야?
텔 어딘가.
미드, 상관.
몰라, 몰라.
미드텔.
정면 텔, 정면 텔. 나 이거 이니시 걸어줄까, 이번에?
천천히.
맞았다. 두 명 맞았다.
뒤에 발 묻었다, 얘 발 묻었다.
쟤네 갈리긴 했어, 지금.
밑에 봐줘.
알리스타, 알리스타 딜하는 중.
알리 노플이야 알리 노플이야. 태아라.
우리 궁만 조심해.
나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존냐 있어, 존냐 있어. 들어와줘, 이거 살짝 우리 팀.
아, 어떡해.
오리구체 오리구체.
천천히.
아 나 한 번에 터졌어.
이거 되게 안 좋다, 되게 안 좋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그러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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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였거든, 일단.
할만한데? 천천히 천천히 끌어봐.
존냐?
아, 야, 이거. 우리 침착하게
이게
아, 이거 아깝다.
해줘.
그 오리 때문에 못 들어가 우리가.
너무 급했는데.
이런 데서 하면 안 돼, 우리. 생각.
아예 하면 안 돼.
사용 줘도 돼, 괜찮음.
괜찮아, 괜찮아. 가용은 줘도 돼. 그러니까 싸움만 잘해.
우리 어차피
다음부터 우리 싸움만 잘하자, 계속.
이거 치강 가야겠다. 피바라기 먼저 갔다.
오케이, 오케이.
부채 강만 봐줘. 나 이거 치강 갈게 나는.
오케이.
먹을게.
내가 봐줄 수 있다.
나 궁 30초.
나 플래시도 20초. 이거 우리만 플래시 돌지 않나, 이번에?
우리만 플래시.
야, 나 top 먹으러 간다. 살짝 받을게.
아, 먹어, 먹어.
와드하면서.
우리 뺄게, 우리도 그러면.
위에 조심해야 돼 거기.
나 이거 미드 합류하는 척 해볼게, 한번.
확인. 레넥 없어.
우리 릴리아 저거 뭐 top 먹으러 간다.
얘 핑크긴 해.
나 탭 도착할게.
우리 레넥 반대쪽에서 해도 돼.
아.
이번에 카밀 올라올 때 이런 데서 싸움 열어도 되고.
상대 레드 한번 볼까, 상대 레드?
나 궁 10초, 나 궁 10초, 얘들아, 궁 10초.
좋다. 레넥 노텔. 레넥 노텔.
얘 미드 세게 나온다 이제부터.
야, 미드 온다, 미드 나온다.
릴리아 top이라서
나 갈게.
릴리아 와봐, 릴리아 와봐.
나오는
나 갈게.
레넥
나 갈게.
레이톤 노텔 아니야?
노텔이었고.
레이 노텔이잖아.
레넥 노텔, 노텔, 노텔.
진, 진, 진.
부채각 본다.
노텔 미드 걸어도 돼.
오케이.
진 걸었다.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확인. 우리 하나 노정아.
나이스.
잡았고, 잡았고.
오, 쉣.
나 알리 볼게.
좋다.
잡았고, 야, 끝내자,
무시해.
끝낼 각 보자. 끝낼 각 보자.
끝내자, 끝내자.
아, 끝내, 끝내.
끝내, 끝내.
여기 옆에
큐풀대, 큐풀대. 얘
끝내, 그냥.
그냥 버려, 버려.
가봐, 가봐, 가봐.
아, 버릴게,
그냥 가봐.
라인
오리 무시해.
가자, 가자, 가자.
버릴게, 버릴게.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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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내가 커버해줌, 이거.
뒤에 알리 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쳐봐, 쳐봐.
내가 마크할게, 내가 마크할게. 너네 앞에 가, 앞에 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칠게.
너네 앞으로 가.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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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면 돼. 이 웨이브만 살리면 돼.
끝내면 돼, 끝내면 돼.
웨이브나 살려. 이거 트페도 같이 있어.
빼봐.
오케이.
밀자.
웨이브만 살리면 돼.
알리스타.
조심해, 조심해.
힐 줬어?
야, 라인 없다.
나이스.
봐봐, 봐봐.
아, 소식해야 돼, 소식해야 돼.
타워 쳐봐, 타워 쳐봐, 타워 쳐봐, 타워 쳐봐, 타워
봐봐, 끝났어, 끝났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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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쳐봐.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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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타워, 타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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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웨이브 왔어, 웨이브 왔어.
제제.
야, 잘했다. 어, 다행이다, 야.
아, 우리의 느낌 찾았다. 이걸 역전하네.
야, 잘했다. 아, 씨발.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니, 이게 딜견적이 존나 안 나와.
헷갈린다.
top에서도 처음에 이긴 줄 알았거든? 그거 알지?
아, 근데 우리 용에서 어떻게 된 거야?
그것도
아, 근데
오, 씨발.
꼬였어.
용에서 약간 좀 꼬여져서 갑자기.
좀 뭔가 상대가
안 돼! 나 사실 고백할 거 있어.
뭔데?
뭐,
나 템트리 잘못 갔어, 출발. <laughs> 나
그러네. 너
템플 했어.
못 갔네.
슈퍼가 그거인이야?
트포 가야 되는데 심파 갔어.
아, 근데 좋았어.
아, 근데 신발도 좋지 않아?
아이, 너무 답답하더라, 게임하는데.
음.
야, 근데 카밀 쪽으로 너무 잘, 트알이 너무 잘했다.
맞아,
다행이다, 이거.
너무 잘했다, 잘했다.
어, 쏘리.
거의 캐리했다.
아니, 근데
우리 조합 진짜 잘 살렸다. 천천히 하면 될 듯?
어, 잘했다. 다행이다. 씨.
아, 씨발, 나 지금
진짜 내가 초반에 우리 실수만 안 하면 될 것 같아.
나 이거 리플 하나만
아, 근데 이거 아깝네.
어, 나도.
볼게. 이거 top에서 이거
나도 그러니까 top이 존나 잘 싸웠다 생각했거든, 우리.
아, 그러니까 릴리아궁 대박 나긴 했어.
나 3인
그러니까.
3인궁이었잖아. 바트 형 방송
아, 근데
3인궁이었어.
가서 나도 봐볼게.
아.
근데 이게 나도 이게 왜 죽은지 모르겠거든? 이거를 봐야 될 것 같아.
나도 바트 방송 봐봐.
야, 오리아나 구체가 저기 있었네, 근데. 못 봤음.
트알이가 너무 잘했다. 아, 씨발, 이게 피 차서 그래.
카밀인.
여기서 Q 딱 돌아서.
여기서 원래 피 안 찼으면 그래도 릴리아가 다 정리하는 각이었는데 차가지고 여기서.
아, 근데 골카였으면 살았을 것 같기도.
근데 일단 다음 판, 아, 쟤네가 진영 선택해야 되지.
장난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걔네가 이제
흐름 가져왔다.
진영 선택하는 거.